안녕하십니까. 오늘 진행을 맡은 장흥축협 총무과장 위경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건강과 치유, 문화와 예술이 살아 숨쉬는 어머니 품 장흥군을 만들기 위해 매진하고 계시는 김성 장흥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장흥 보성 강진 고흥군민의 민생과 지역 현안 해결을 위해 바쁘신 의정활동을 펼치고 계시는 농림축산식품해양수산위원회 간사이신 농촌의 민생해결사 김승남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이어서 전남 농업농촌과 지역경제 발전을 위해 열심히 뛰고 계시는 전라남도 도의회 박영대 의원님, 윤명희 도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천환 이사님, 노영수 이사님 함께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백종민 이사님, 김종군 이사님, 김창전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김용모 이사님, 한창헌 이사님, 남정진 이사님, 김미세 사회 이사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래서 감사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황호연 감사님, 최경선 감사님 함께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어서 장흥 축협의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가고 계시는 우리 김지은 조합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차렷 인사장을 드립니다. 2023년 1월 30일 전남 낙농협 협동조합 조합장 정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성현 조합원님과 노남석 직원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찍겠습니다. 하나, 둘.
농협사료 김경태 전무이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김재선 조합원님과 홍승현 직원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
찍겠습니다. 하나, 둘. 찍겠습니다. 하나, 둘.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아무쪼록 그 2024년도를 맞이해서 정말 장흥군의 가장 우리 장흥군의 기간 산업이고 가장 많은 소득을 창출하고 있는 축협의 정기 대의원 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 준비를 위해서 많은 노고를 아끼지 않으신 우리 김재은 조합장님을 비롯한 우리 수석이사님을 비롯한 이사님들, 임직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항상 우리 농민들을 위해서, 어민들을 위해서 또 농촌을 위해서 국회에서 열심히 의정활동하고 계신 우리 김승남 의원님께서도 함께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특히 좀 색다르다 그렇게 느꼈던 게 역대 축협 조합장님들 두 분께서 유상천 조합장, 황계룡 조합장님이 함께 자리해 주셔서 너무너무 2024년도 축협 정기대의원 대회가 좀 빛이 나고 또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정종순 또 우리 농협 장흥군 지부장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김승남 의원입니다. 오늘 장흥축협 대의원 총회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축협을 잘 이끌고 계신 우리 김재은 조합장님 늘 이렇게 제가 뵐 때마다 우리 장흥 축협을 위해서 또 조합원들을 위해서 정말로 애쓰시고 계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 우리 김재은 조합장님 잘하고 계시죠? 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laughs> 우리 김성 군수님 왔다 가셨고요. 김성 군수님께서 제가 평소에 생각하고 있는 이야기를 다 하셔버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짧게 한 말씀 드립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농어촌 경제를 거의 절반 정도를 지금 지탱하고 있는 게 우리 축산에 종사하시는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그동안에 우리 농촌 경제를 뒷받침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제가 2012년 막 국회의원 됐을 때 그때 소파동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 사실은. 그때 FTA 체결하고 뭐 미국산 쇠고기 들어오고 호주산, 뉴질랜드 막 들어올 그런 예정이 있었는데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 2012년 이후부터 계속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성장을 해서 지금은 조금 이제 가격에 여러 가지 하향세가 있습니다만은.
반갑습니다. 조합원님 그리고 임직원 여러분. 장흥축협 제43기 정기총회를 축하드리며 이렇게 축하의 말씀을 드리게 된 것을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농업농촌과 장흥축협에 대한 변함없는 애정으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김성 교수님 그리고 김승남 위원님께도 감사드리고, 그리고 박형대 도의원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정말 오랜만에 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43기 정기총회를 이렇게 끝까지 빛내주기, 자리를 빛내주기에 참석해 주신 우리 박영대 도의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중순 지부장님, 그리고 우리 유일한 우리 정혜정 조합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서울에서 여기까지 오셨네요. 전무님 감사하고 장장님도 감사하고, 특히나 이 자리에 전직 이제 제가 있기까지 이렇게 물심양면 디딤돌 역할을 해주신 우리 이성청 조합장님 참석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그 옆에 우리 한계영 조합장님 항상 고맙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조합이 있기까지 애정어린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신 대의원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언제 어디서나 우리 조합 성장과 발전을 위하여 물심양면으로 노력을 기울여 주신 임원 여러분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작년 대의원 선거 이후 상견례 때 뵙고 임시총회는 럼피스킨 때문에 못 뵀는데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뵈니 너무나 반갑습니다. 작년 한 해는 국제적 전쟁, 이상기후현상, 환율 인상과 사료값 인상 등으로 힘든 한 해였다고 생각합니다. 국내 정세로는 이자부담 증가 및 물가상승, 경기둔화 영향으로 한우 가격 하락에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조합은 작년 4월달부터 12월달까지 10억 정도 사료비를 지원하였으며 5억 4,700만 원을 대손 충당금에 충당하고도 6억 8천만 원의 당기 손수익을 실현하였습니다. 또한 임직원의 단합된 노력과 조합원들의 적극적인 사업 참여로 전년도에는 5억 4천만 원 배당하였고 올해는 4억 7천만 원을 배당하게 되었습니다. 내년에도 5억 5천만 원 이상의 배당이 가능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조합은 소통과 화합이라는 슬로건을 걸고 조합원님과 함께 한우를 개량하고 사육 환경을 개선하고 있으며 2022년도에는 18억 원, 2023년도에는 25억 원을 지속적으로 환원 사업을 조합원님께 증대시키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내년에는 그동안 겪어보지 못했던 확실한 목표 관리를 통해 예행도 중요하지만 내실을 중시하고 재무구조를 튼튼히 함으로써 조합원님들과 지속 가능한 장흥축협을 향해 한 발자국씩 확실하게 다져가는 디딤돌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장축협의 주인이신 대의원 여러분, 전국 최고의 조합이 되기 위해서는 조합원 여러분들의 한 분 한 분의 정성이 담긴 관심과 사랑이 필요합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우리 조합 사업을 적극적으로 이용해 주시는 조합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이에 힘입어 저희 임직원은 내년에도 여러분들과 소통을 통한 혁신의 가치로 여러분들의 소득 증대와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축산의 발전을 위하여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새해에도 현장에서 소통을 통한 답을 찾고 조합원들 여러분께 당연한 환경을 살피며 실천하는 행동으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2024년도 올해 우리 조합의 중점 사업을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축산기자재 종합물류센터가 착공이 3월 말에 착공하여 완공이 10월로 올해부터 사업 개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본점을 여기 간이지점으로 이전할 계획이며 중앙로에는 지점을 개설할 계획입니다. 대덕 주소를 이전시키고 지소를 지점으로 승격시켜 신용사업을 추가하여 조합원님들이 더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게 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해진 덕산면에 있는 가축분뇨 공동퇴비장이 3월 안에 준공하여 가동할 계획입니다. 이 사업들이 올 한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대의원 여러분들이 한 번 더 관심을 가져주시고 언제든 좋은 의견 제시해 주시면 대의원님들의 뜻에 따라 사업을 진행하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조합 43기 정기총회를 축하해 주신 내 귀빈 및 대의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이 모든 일이 크게 번창하시길 기원드리면서 저는 제 위치에서 올 한 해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